Hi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28th of July 2022, Thursday, now 3:30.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한화솔루션. 한화솔루션이 오늘 41,850원으로 19.23% 크게 오르고 있습니다. 아, 우리 여기 재테크 모임 중에 한화솔루션에 꽤 투자한 친구가 있었는데 굉장히 기쁘겠네요. 한화솔루션 때문에 조금 손해를 봤었는데요. 오늘 한화솔루션에 대한 손해는 다 만회가 되지 않았을까 그렇게 싶고요. 저도 뭐 소액 들고 있긴 한데 얼마 전에 좀 많이 올라갔고 좀 팔았는데 살짝 아쉽네요. 조금 더 들고 있을걸요. 요즘은 좀 매크로 환경이 안 좋아서 이익이 나면 좀 빠르게 수익을 실현하고 있는데 요런 이제는 조금 더 들고 있는 부분도 생각 한번 해봐야 될 것 같네요. 지금 태양광 에너지 수요가 좀 폭증하면서 그쪽에 매출이 많이 늘었습니다. 지금 2분기 실적이 한화솔루션이 그 신재생 에너지 쪽이 좀 많이 좋아졌습니다. 총 토탈은 매출 3조 3,891억, 영업이익은 2,778억 해서 매출은 22%, 영업이익은 256% 작년 2분기 대비해서 올라서 2020년 이 회사가 통합돼서 만들어진 이후 최대 실적을 기록했고요. 신재생 에너지는 7분기 만에 흑자로 돌아섰고요. 케미칼 쪽은 이제 매출은 20.3% 늘었는데 영업이익은 22.2% 조금 감소를 했고요. 근데 신재생 에너지 쪽의 영업이익 확대폭이 워낙 커서 그걸 충분히 상쇄하고 남았고, 첨단 소재하고 갤러리아는 좀 뭐 비슷한 부분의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화솔루션이 많이 올라서 일단 주주분들이 1차 수익 실현 하시는 것도 가능할 것 같고, 그 다음에 중기적으로 볼 때 조금 더 들고 있는 것도 가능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중장기로 안 들고 있는 분, 투자 좀 노리시는 분들은 지금은 살짝 부담스럽고 조금 조정받으면 한번 들어가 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한화솔루션은 중기적으로 보고 투자해도 될 만큼 매력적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예전 것도 한 번씩 보면 재밌거든요. 한번 좀 볼까요? 6월 30일자 니까는 지금으로부터 거의 한 달 전, 28일 전쯤이네요. 어떤 이슈들이 있었나 볼게요. 시사 이슈는 경제 영토 넓힌다. 대통령 나토서 세일즈 외교한다. 점심값 너무 올라 구내식당 북적인다. 직장인 런치플레이 한 끼 2,000원 하던 사찰 밥값마저 인상이 됐다. 이런 얘기 나왔고요. 지역가입 561만 가구 건보료 월 36,000원 내렸다.
소주성 설계자가 KDI 원장인 건 말이 안 된다. 한덕수, 홍장표 자진사퇴 압박했다. 뭐 이런 이슈들이 있었습니다. 자, 이 정도에서 마무리를 짓고요. 지금 날씨가 워낙 더운데요. 여러분들 건강에 유의하시고 코로나로부터 또 유의하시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자전거 타는 것도 좋아하는데 탁구 치는데 시간을 너무 많이 뺏겨서 자전거를 거의 못 타고 있는데, 슬슬 자전거 타는 것도 조금 시작해 보려고 하니까요. 탁구 좋아하시거나 자전거 좋아하시는 분 연락 주시고요. 그 다음에 수지 성복역 근처에서 10시하고 11시에 영어 중상급 모임하고 재테크 모임 있으니까 관심 있는 부분 연락 주시고요. 궁금한 종목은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